이천이십사 년 여름 경기도 성남시에 사는 예순여섯 살 박혜숙 씨는 평소 당뇨약을 꾸준히 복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식사 후 심한 졸음과 어지럼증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가까운 병원을 찾아 혈당 검사를 했더니 식후 혈당이 이백구십을 넘는 위험 수치였습니다. 의사는 약의 용량을 늘리자고 권했지만 박 씨는 약을 더 먹는 게 두려웠습니다. 그때 건강센터에서 들은 한 강의에서 강사가 말했습니다. 약도 중요하지만 혈당을 다섯 배 더 안정시킨 과일이 있습니다. 매일 한 컵만 드세요. 그 과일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영상에서 바로 그 과일을 포함해 당뇨약보다 더 강력하게 혈당을 안정시키는 다섯 가지 혈당 조절 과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가까이 다가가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혈당을 다섯 배 더 낮춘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 서울 마포구에 사는 일흔두 살 김명희 씨는 십 년 넘게 당뇨병을 관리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당화혈색소가 일곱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공복 혈당은 백사십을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식이요법과 약물 치료에도 효과가 크지 않자 그는 병원과 상담 끝에 식단을 조정했습니다. 바로 아침마다 블루베리 한 컵을 섭취하는 루틴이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을 보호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며 말초 세포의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미국 루이지애나 주립대학교 영양과학연구소에서는 당뇨 전단계 성인 남녀에게 매일 블루베리 백오십 그램을 섭취하게 한 결과 팔 주 만에 공복 혈당이 평균 이십이 퍼센트 감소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김명희 씨 역시 블루베리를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컵씩 먹었고 다른 식단 변화 없이도 두 달 후 공복 혈당은 백사십에서 백이십으로 당화혈색소는 일곱 점 팔에서 여섯 점 팔 퍼센트로 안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식후 졸음과 피로감이 줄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나는 과일이 당을 올리는 줄로만 알았어요. 그런데 이 블루베리는 오히려 내 혈당을 잡아줬어요. 지금은 매일 눈 감고도 한 컵 챙겨 먹어요. 혈당을 잡기 위해 과일을 멀리 하셨다면 블루베리부터 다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자몽의 놀라운 효과. 대구 동구에 사는 예순아홉 살 조경자 씨는 식후 혈당이 유독 높아지는 문제로 오랫동안 고민해 왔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이십 안팎으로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식후 두 시간 혈당은 항상 이백이십 이상으로 급등했고 이로 인해 당화혈색소가 꾸준히 일곱 점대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인의 추천으로 아침 공복에 자몽 반 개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자몽에 포함된 나링닌이라는 성분은 췌장에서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간에서 포도당 생산을 억제하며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플로리다 대학 약리학과에서는 식사 전 자몽 반 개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 상승폭이 평균 이십육 퍼센트 낮았고 인슐린 민감도는 십팔 퍼센트 향상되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경자 씨는 아침 공복에 자몽을 먹은 후 식사 전 식이섬유와 함께 저당질 식단을 병행했고 그 결과 식후 혈당이 이백이십에서 백팔십 이하로 유지되기 시작했습니다. 당화혈색소도 여섯 점 구 퍼센트까지 낮아졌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신맛이 강해서 처음엔 익숙하지 않았지만 자몽 먹고 혈당이 안 튀니까 음식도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요즘은 자몽 없으면 하루 시작이 허전해요. 당뇨 환자에게 자몽은 천연혈당 안정제와도 같습니다. 단, 특정 약물 복용 중이라면 상호작용 여부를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혈당도 잡고 장도 살리는 아보카도의 지방 조절 효과. 충북 청주에 사는 일흔 살 장기훈 씨는 당뇨뿐 아니라 고지혈증도 함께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고탄수화물 식단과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 내장지방과 인슐린 저항성 모두 위험 수치에 가까웠습니다. 그는 한 영양사에게 조언을 듣고 점심 식사에 아보카도 반 개를 곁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과 식이섬유, 마그네슘, 비타민 이가 풍부하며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낮춰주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영양학회지에서는 아보카도를 매일 섭취한 그룹이 공복 혈당이 평균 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당화혈색소가 평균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또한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십이 퍼센트 줄어들었다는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장기훈 씨는 점심이나 저녁 반찬으로 아보카도 한 조각을 추가했고 흰쌀 대신 귀리나 잡곡밥과 함께 섭취하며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는 식단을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공복 혈당은 백사십오에서 백십일로 감소했고 당화혈색소는 일 점 팔에서 여섯 점 구로 떨어졌으며 중성지방 수치는 이백오십에서 백구십까지 개선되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아보카도가 기름지다고 걱정했는데 이게 진짜 좋은 기름이란 걸 몸으로 느꼈어요. 이젠 고기보다 아보카도가 더 든든해요. 당뇨 관리에서 지방의 질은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지방은 혈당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간 기능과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블랙커런트의 힘. 전남 목포시에 사는 예순여덟 살 고명선 씨는 평소 허리 통증과 극심한 피로감을 자주 호소했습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은 건 육 년 전이었지만 최근 들어 공복 혈당이 백사십을 넘고 당화혈색소도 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혈당 수치뿐이 아니었습니다. 간 기능 지표인 지오티와 지피티 수치가 각각 칠십오, 여든이 넘으면서 병원에서는 간 기능 저하에 의한 피로 증상이 함께 진행되고 있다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의사는 약을 늘리는 대신 식이요법과 생활습관 개선을 함께 병행하자고 제안했고, 이후 고 씨는 건강기능식품 상담사로부터 블랙커런트 추출액을 추천받아 하루에 한 번 따뜻한 물에 블랙커런트 농축액 한 티스푼을 타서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블랙커런트에는 안토시아닌, 감마리놀렌산, 비타민 씨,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특히 간 내 지방 축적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며 항염증 작용까지 탁월하다는 것이 연구를 통해 밝혀져 있습니다. 영국 셰필드 대학교 영양의학연구소에서는 간 지방 축적이 높은 당뇨 환자에게 블랙커런트를 십이 주간 섭취하게 한 결과 간 내 지방 함량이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인슐린 감수성은 이십팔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씨알피 염증 지표는 사 점 이에서 이 점 오로 감소했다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고 씨는 블랙커런트 복용과 함께 당분 함량이 높은 주스나 커피 믹스를 모두 끊고 물 섭취량을 하루 이천오백 밀리리터로 늘렸으며 매일 저녁 삼십 분 정도 걷기 운동을 병행했습니다. 세 달 후 혈액 검사 결과에서 공복 혈당은 백사십에서 백십이로 낮아졌고 당화혈색소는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여섯 점 팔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무엇보다 지오티 수치는 칠십오에서 오십오로, 지피티는 여든에서 쉰으로 낮아졌으며 피로도 역시 눈에 띄게 줄었다는 자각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몸이 맑아졌다는 느낌이 정말 뭔지 처음 알았어요. 예전에는 점심 먹고 나면 바로 소파에 쓰러졌는데 지금은 저녁 설거지까지도 거뜬하게 해요. 당뇨와 간 기능은 결코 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간이 막히면 포도당 대사도 함께 막히는 것이죠. 블랙커런트는 간 해독, 항염, 인슐린 민감도 조절이라는 세 가지 핵심을 동시에 자극하는 과일입니다. 특히 잼이나 가공 제품보다 설탕 없는 농축액이나 냉동 그대로 섭취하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혈당과 염증을 동시에 잡은 딸기의 이중 효과. 경남 진주시에 사는 칠십 세 배정수 씨는 오랫동안 당뇨병과 관절염을 동시에 앓고 있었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사십 대였고 당화혈색소는 일곱 점 이 퍼센트로 높게 유지되고 있었으며 무릎과 발목 관절 통증이 심해져 밤에 잠을 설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정형외과에서 촬영한 엠알아이 결과 관절의 염증 수치가 높아져 있었고 혈액 검사에서는 씨알피 수치가 사 점 팔 밀리그램 퍼 리터, 정상 상한선인 일 이하를 훨씬 초과한 상태였습니다. 담당 내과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혈당 수치와 염증은 같이 움직입니다. 몸에 불이 나 있으면 인슐린 작용도 잘 되지 않아요. 배 씨는 이후 식단에서 기름진 육류와 튀김을 줄이고 하루 간식으로 설탕 없이 생딸기 한 컵을 섭취하는 루틴을 시작했습니다. 딸기에는 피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성분은 염증 물질 생성을 억제하고 당 대사 경로에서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기능을 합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농식품과학부는 하루 백오십 그램의 딸기를 섭취하게 한 고령층을 대상으로 팔 주간 임상실험을 진행했고 씨알피 염증 수치는 평균 삼십오 퍼센트 감소, 식후 혈당은 이십오 퍼센트 하락, 인지기능 검사 점수는 평균 육 점 상승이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배정수 씨 역시 딸기를 간식으로 섭취하면서 혈당을 안정화하기 위해 당질이 낮은 잡곡과 두부 중심의 식단으로 전환했습니다. 하루 물 섭취량을 이천 밀리리터 이상으로 늘리고 잠들기 전에는 무릎을 따뜻하게 찜질하면서 염증 완화에 집중했습니다. 두 달 후 병원 정기검진에서 공복 혈당은 백사십에서 백이십이로 당화혈색소는 일곱 점 이에서 여섯 점 칠 퍼센트로 낮아졌고 무엇보다 씨알피 수치가 사 점 팔에서 이 점 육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딸기가 이렇게 혈당에 도움이 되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과일이라고 다 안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이젠 군것질할 시간엔 딸기 한 줌부터 찾습니다.
염증은 몸속에서 당 대사의 흐름을 차단합니다. 불을 끄지 않으면 인슐린도 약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딸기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혈당과 염증을 동시에 잠재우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당뇨를 관리할 때 우리는 흔히 과일을 멀리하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과일은 당뇨약보다 더 큰 효과를 보여준 과학적 사례들이 존재합니다. 블루베리, 자몽, 아보카도, 블랙커런트, 딸기. 당신의 식탁에 이 다섯 가지 과일이 하나씩 올라간다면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 혈당을 다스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을 낮추는 하루 식단 구성과 타이밍의 비밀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해 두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행복 노후 비책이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